신용을 지키지 않는 사람들로 빛을 잃어가는 우리의 사회. 고려 신용정보가 밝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려신용정보에 근무를 하고 있는 채권관리팀장입니다. 오늘은 저희 같은 신용정보회사와 변호사나 법무사를 통한 채권 추심 의뢰를 하시려는 분들이 겪고 있는 고민을 잠시 영상으로 올려놓겠습니다. 우선 전문회사가 아닌 곳을 먼저 말씀을 올려 드리자면은 일반 변호사나 법무사무소에서 전문 인력과 정보망을 제대로 갖추지 못한 상태에서도 채권 추심에 열을 올리는 현상은 과다한 경쟁이 노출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고요. 혹시 채권자분들이 잘못된 생각으로 돈을 받을 시기를 놓치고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물론 채권 추심 행위가 법률로 해결해야 할 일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소송만 진행한다고 해서 채권 추심을 할 수가 있다는, 있다면은 굳이 우리가 신용정보회사를 통하지 않고 채권 추심이 가능했을 것입니다. 물론 개중에는 이제 채권의 질이 좋아서 손쉽게 돈을 직접 받는 채권자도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이 채권자, 채권 그런 것들은 돈을 갚지 않으려고 하는, 버티는 채무자와 돈을 받아내려는 채권자와의 사실은 숨바꼭질 노름이에요. 그 중에서 실제로 돈을 갚을 능력이 안 되는 채무자의 비율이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가 돼요. 거의. 그러니까 이런 유형의 채무자들은 이미 수없이 많은 소송을 당해보고 또 현재도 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거의 많이 있어요. 에, 연락조차도 되지 않거나 자포자기한 심정으로 나몰라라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인 게 현실입니다. 자, 그래서 채권 추심에 있어서 법률 지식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정보력입니다. 정보력. 예, 저희 같은 정보회사에서는 채권 추심을 해서 돈을 받아낼 수 있다 없다 하는 것은 한 이 주일만 작업을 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예, 채권 추심의 기본은 추적과 방문이에요. 그리고 정보력인데요. 아무리 규모가 큰, 우리가 생각해 보자고요. 법률사무소라고 하더라도 송무직원, 어, 행정력을 갖춘 오, 육 명 정도에 불과한 법률사무소에서 어, 채권자가 도망갔다, 지방에 거주하고 채무자를 상대로 방문과 압류 추심, 채무자의 주변 조사를 할 수 있을까요? 그 적은 인원으로? 아마도 제가 보기에는 적지 않은 착수금을 지불하지 않는다면은 절대로 어, 그 친구들은 움직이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변호사나 법무사 사무실에서 재산조회 시스템이나 신용정보조회를 인프라 구성이 되어 있지 않을 것입니다.
어려워요, 그런 것이. 그런 인프라 구성은 금융감독원에서 허가를 내줘야 신용정보, 어, 그런 것을 할 수 있는 것이에요. 인프라 구성이 되어 있지 않으면은, 예, 저희 같은 곳에 또 물어보게 됩니다. 신용정보회사의 수수료를 지불해가면서 채무제한, 채무자에 대한 정보를 얻는 경우도 있어요. 어, 대충 이해를 하시겠습니까? 에, 제가 채권 추심 신용정보회사는 에, 좀 우월하다는 얘기 아닙니다. 에, 좀 규모가 있고, 어, 그런 곳에다 맡기시라는 얘기죠. 그, 가급, 가급적 하시려면. 자, 지금까지 채권 추심 전문 회사와 채권 추심 일반 변호사나 법무사 사무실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그 이와 관련하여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거나, 에, 제가 뭐 잘못 또 언급을 해드린 점이 있으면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언제든지 연락이, 에, 가능하십니다. 그럼, 에, 준비된 영상을, 이런 신용정보회사 규모와 준비된 영상, 역사를, 에, 좀 이해를 돕고자 제가 잠시, 에, 올려놓겠습니다. 영상을. 이걸 한번 보시면은, 아, 이렇게 규모가 큰 회사였구나, 오해를, 에, 거둬주시기 바랍니다.
믿음과 신뢰가 가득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고려신용정보는 천구백구십일 년 설립되었습니다. 신용사회를 수호하고 그 가치를 널리 알리기 위해 신용조사업을 비롯해 다양한 허가를 취득하였으며 이천이 년에는 코스닥 상장을 시작으로 업계 최초 씨알엠 센터를 설립하였고 십 년 연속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달성하였습니다. 또한 업무 영역을 넓혀나가며 원스톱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공신력과 경영 투명성을 갖춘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삼십 년간 고객 여러분의 사랑을 받아온 고려신용정보는 이제 채권 추심을 넘어 종합금융서비스를 제공하는 꿈을 이루고자 합니다. 신용사회를 수호하는 한 줄기 빛, 고려신용정보는 오늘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양한 분야에서 과감한 투자와 도전으로 고객 여러분과의 접점을 늘리고 있습니다. 채권 추심, 씨알엠센터, 수납센터, 신용조사, 금융서비스, 자산관리, 해외 채권 자문관리 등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민사, 상사 채권 수임으로 고객과의 신뢰를 쌓고 금융 및 통신채권 입찰을 통해 비투씨와 비투비 전체를 아우르는 사업 역량을 넓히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는 미래 성장 사업을 발굴하고 적극적으로 투자하며 더 나은 신용사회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고려신용정보는 코스닥 상장사로서 이천이십일 년 시가총액 일천억을 달성하여 고객 여러분과 주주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체 서버실을 구축하여 고객의 정보를 가장 소중히 하고 높은 수준의 데이터를 활용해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본사인 서울 기점으로 경기, 강원, 충청, 경상, 호남, 제주까지 총 쉰아홉 개의 지정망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언제 어디서나 고객의 옆에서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채권 추심 업계의 리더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세상에서 흔들림 없이 고객과의 신뢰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언제나 고객의 편에서 권리를 수호하고 나아가 경제 선순환의 주역이 되고자 합니다.
믿고 신뢰할 수 있는 기업.
신용사회 지킴이.
고려 신용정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